여러분들은 겨울 좋아하세요? 저는 사실 겨울을 좋아하지 않습니다. 아침 저녁으로 왜 찬바람 막 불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겨울의 추위가 걱정이 되는 그런 나이가 됐나 봐요. 근데 겨울이 좋은 이유가 딱 하나 있어요. 그건 바로 고구마를 좋아해서입니다. 어릴 때부터 그렇게 고구마를 좋아했어요. 생각해보면 겨울이면 양초를 통해서 이렇게 뜨끈뜨끈하게 구워낸 군고구마 먹는 재미가 정말 쏠쏠했죠. 지금도 군고구마 파시는 분들 보일 때마다 참새가 방앗간 그 안에 그냥 못 지나간다고 하잖아요. 꼭 그렇게 고구마를 사게 됩니다. 이제 겨울이 다가오니까 주머니에 현금 오천 원씩은 꼭 지갑에 넣어놓고 다녀야겠어요. 달달한 고구마는 그냥 생으로 먹어도 맛있고 또 구워 먹으면 더 꿀맛이고 김치에 딱 얹어갖고 고구마 군침이 막 도는, 오늘은 제가 사랑하는 고구마를 꼭 먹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얘기해 드리겠습니다. 재밌는 건 고구마의 우수한 효능들 때문에 미국 항공우주국 나사 들어보셨죠? 이 나사에서는 고구마를 우주시대 식량 자원으로 선택했다, 이 말이 나올 정도예요. 정말 대단한 슈퍼푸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. 척박한 환경에서도 잘 자라는 성질 때문에 옛날에는 추운 겨울에 가난한 우리 서민들의 배고픔을 해결해주는 고마운 작물이 바로 고구마이기도 했잖아요. 구황작물이었죠. 이 고구마를 전 세계가 주목한 건강 식재료로 꼽힌 이유 첫 번째, 바로 항암 효과입니다. 미국 국립암연구소의 그 연구에 보면은 매일 고구마 먹는 사람은 고구마를 전혀 안 먹는 사람에 비해서 폐암의 발생률이 절반으로 줄어들었다는 보고를 했습니다. 고구마에는 베타카로틴과 당지질이죠. 강글리오사이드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데 이 성분이 바로 항암작용을 돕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. 특히 베타카로틴의 경우에 노란색을 띠도록 하는 성분이잖아요. 깠을 때 탁 노랄수록 아, 베타카로틴 성분이 많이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이 베타카로틴은 암세포의 증식을 억제하면서 위암 그리고 특히 폐암을 예방하는 도움이 큽니다. 일본 그 도쿄대 의, 의과학 연구소의 연구를 보니까 고구마의 발암 억제율이 그 항암 효과가 있는 여러 가지 채소 중에서 무려 일 등을 차지했다는 그런 발표가 있을 정도예요. 얼마나 좋은지 아시겠죠? 두 번째, 혈당 지수가 낮아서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됩니다. 당 지수, 지아이 지수라고도 여러분들 알고 계실 텐데 제가 여러 번 채널 H에서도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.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이 혈당 지수는 어떤 식품이 혈당을 얼마나 빨리 올렸는지를 보여주는 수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. 혈당 지수가 낮을수록, 지아이 지수가 낮을수록 소화를 천천히 되면서 포만감이 오래 지속되는 그런 역할을 하죠.
고구마의 칼로리는 백 그램 기준으로 했을 때 한 백삼십 칼로리 정도밖에 안 돼요. 생고구마의 혈당 지수는 지아이 지수는 오십오로 굉장히 낮습니다. 또 식이섬유라든지 수분 함량이 높기 때문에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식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단 생으로 드시는 게 좋아요. 다이어트를 위해서는. 왜냐하면 군고구마 같은 경우에는 혈당 지수가 오, 어, 구십이 넘어가거든요. 생으로 드신다든지 삶아서 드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. 다이어트를 위해서는. 세 번째, 혈관을 튼튼하게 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고구마에는 폴리페놀 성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요. 혈압을 낮춰주고 혈관을 튼튼하게 강화시키기 때문에 고혈압, 동맥경화, 심근경색 이렇게 심, 심혈관, 뇌혈관 질환의 질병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이라고 할 수 있어요. 특히 고구마의 껍질에 보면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아주 많이 들어있는데 혈관을 튼튼하게 하고 암과 노화를 억제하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. 그래서 고구마 드실 때는 반드시 껍질채 드시는 게 좋아요. 네 번째, 식이섬유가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변비에 좋습니다. 화장실 잘 간다는 의미죠. 다이어트 할 때 식사량 줄어드니까 상대적으로 변비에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이런 분들은 고구마를 드시는 게 좋습니다. 특히 고구마 한 개당 사 그램 정도의 식이섬유가 빵빵하게 들어있거든요. 하루 권장량의 십육 퍼센트에 해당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이처럼 고구마 속에는 양질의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들어있기 때문에 장 운동을 빵빵하게 해주게 되고 장 속에 있는 유익균을 증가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하기, 하, 합니다. 특히 고구마를 갓 수확했을 때 반을 뚝 잘라보잖아요. 그럼 거기 하얀 진액 같은 게, 우윳빛 진액 같은 게 나오잖아요. 그게 바로 세라핀 성분이라고 하는 건데 변비를 해소하는 데 특효입니다. 그뿐만 아니라 풍부한 식이섬유는 혈중 콜레스테롤 청소부잖아요. 그러니까 혈관 청소부라는 별명이 있죠. 동맥경화, 심뇌혈관 질환, 성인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거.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, 칼륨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기 때문에 몸의 붓기를 제거하는 데 좋습니다. 칼륨 하게 되면 우리 인체 짠 음식 많이 먹어 나트륨 배출시켜주는 그런 혈, 그 역할을 하잖아요. 그래서 혈압도 낮춰주고 혈액순환에 도움을 주는 역할을 칼륨이 하게 된다는 거 알고 계실 거예요. 뼈나 골격을 형성하는 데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애들이라든지 갱년기 우리 여자들에게도 굉장히 좋다고 할 수 있겠죠. 단 칼륨이 체내에 너무 많게, 많게 되면 부정맥이라는 또 신장이, 신장 기능이 있, 이상이 있으신 분들은 또 소변을 통한 칼륨 배출이 어려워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분들이라면 조금 고구마를 많이 드시는 걸 좀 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아무리 좋은 음식 또 맛있는 음식이라고 하더라도 무작정 많이 드시는 건 좋지 않다는 거 아시죠? 그리고 그 야식으로 고구마 드시는 경우가 많아요. 근데 이럴 때 당이 축적이 되면서 소화불량을 유발할 수 있고 이 고구마에 들어있는 옥살산 성분이 요로 결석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절대로 과잉 섭취는 금물입니다. 그리고 제가 저번에 그 동물병원에 갔을 때 들은 얘기인데 겨울이 지날 즈음 동물병원을 찾아오는 고객들, 강아지 고객들 대부분이 포동포동 살이 쪄가지고 온다고 얘기를 해요.
왜냐 물었더니 그 주범이 바로 겨울 내내 군고구마, 고구마를 너무 많이 먹어서 그렇다고 어, 동물병원 선생님이 그러시더라고요. 건강식도 많이 먹으면 살이 찝니다. 여러분, 건강 지킬 수 있을 정도로만 적당히 드시는 거 추천해 드립니다. 고구마로 건강한 겨울 보내시자고요.